게임도 끝났다, 끝났다. 이거는 정말 저 동성 씨 그냥 천천히 해주세요. 고양이가 쥐를 몰듯이 재밌게 노세요. 즐기세요. 쥐라고 생각하고. 아셨죠?
라이벌이요? 김동성 선배님이요.
이 드림팀에서는 힘이 필요해요. 힘이 아직까지는 좀 부족하기 때문에 기존의 우리 드림팀 멤버들한테는 역시 상대가 안 된다라는 거 오늘 이 자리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출발! 뛰어! 버텼어! 버텼어! 버텨! 태호야 버텨! 그렇지!
첫 시작 전부터 많이 겁먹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깡다구로 한번 달려보자 하고 빵 부딪혔는데 나름 버텼던 거예요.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살았어! 동성씨 조금만 봐줘요!
동성씨 뒤로 와.
조금만 봐줘요. 매너 있게.
좀 이쪽에서 기다려.
고마워요 동성씨.
준비.
태호가 많이 놀랬네.
우. 우.
우우. 우우.
어.
동성씨 조금만 봐줘요. 동성씨 조금만, 조금만.
야, 동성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예, 조금만.
내가 얘기했잖아, 동성아. 고양이가 쥐 갖고 놀듯이, 어? 쥐라고 생각하고.
태호야, 그냥 일어나. 태호 오늘 처음 나와서 고생한다.
자기가 자,
동성이 형 만나서. 뛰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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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밀어, 밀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밀어. 그렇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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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늘 첫 출연 샤이니의 민호를 닮은.
아, 섞어치기 문!
아이, 썩.
저분은 첫 출연이에요?
예.
첫 출연은 1단계 탈락이에요. 거의가.
천천히 가자.
출발! 저기서 삐끗하면 탈락이에요. 너무, 너무 급해, 너무 급해.
오, 빨라.
너무, 너무 급해, 너무 급해.
오, 빨라. 태호 밀어붙여.
태호 잘해.
자, 여기서 스피드.
왜?
그렇지, 됐어요. 한 번에 쭉 가야 돼요.
저 손으로 잡는 게, 손으로 잡.
넘어가고 넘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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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오, 버텼어. 우와, 살아나요. 태호, 오케이. 자, 이제 침착하게 숨 한번 고르고, 숨 한번 고르고.
태호는 거미네, 거미.
예, 세게 쳐야 돼. 태호야, 세게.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서.
아, 너무 세요, 너무 세요.
그렇지. 하나, 그렇지. 야, 태호. 하나, 그렇지. 야, 태호. 야, 태호 잘한다. 어머머, 이 친구 봐. 어머머머. 3단계 통과. 새로운 에이스의 탄생인가요?
야, 민호 보는 것 같은데요?
서프라이즈 태호, 침착하게. 돌고 침착하게. 그렇지, 침착하게. 바로 한 번 밟고 바로 뛰어야 돼.
바로 뛰어야 된다! 바로 뛰어야 된다! 바로 뛰어야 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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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올라, 야, 거미네, 거미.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거미라고.
태오의 별명은 거미입니다.
태오의 별명 거미예요, 거미.
모아 박수 주세요! 자, 태오 씨. 제 앞에 있는 볼록 나온 거는 살짝 발만 딛고 바로 점프가 돼야 돼요. 오래 있으면 안 됩니다.
계속 돌면 안 돼.
돌면 안 돼요. 어지러워요. 이제는 그렇죠. 거미예요. 끈적끈적하게 게임을 펼치고 있습니다. 조금 약간 예.
좋은 말로 거미, 나쁜 말로 거머리, 거머리.
거머리. 그러니까 게임 자체가 이게 시원하진 않는데 이게 조마조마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이제 참가자 최초로 마지막 라운드 도전을 하는 태오. 마지막 라운드 도전을 하는 태오. 구멍을 잘 봐야 돼요. 손을 뻗어서 라인을 잡아야 됩니다. 자, 스파이더 태오. 아! 탈락. 아! 탈락. 아! 리듬, 리듬이, 리듬.
탈락! 이어지는 선수는 드림팀의 김동성.
뭐예요, 태오. 새롭게 우리가 알게 된 태오.
태오 형이요. 기대주예요.
네.
준비
자, 조금 속력을 내야 됩니다, 태오.
출발!
눌렀어요. 자, 조금 속력을 내야 돼요. 스피드하게.
저렇게 너무 이게 무자비하게 빠른 경우는
천천히. 여기서 치고 가야죠.
탈락 확률이 커요. 왜 리듬감이 있어야 돼? 리듬감.
좋습니다.
리듬감.
자, 지금까지는 13초 괜찮습니다. 한 번에 밀어야 돼. 한 번에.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도 허리를 치고. 그렇죠. 자, 그렇죠. 자, 이번에도 허리를 치고. 그렇죠. 한 번 더. 한 번 더 괜찮아요. 천천히, 천천히. 자, 요번에 쳐. 그렇죠. 자, 이제 좀 속력 내야 돼요. 자, 30초 지나갑니다. 속력 내야 돼요. 자, 상훈의 기록만 깨도 결승 라운드 대결을 펼칠 수 있는 최고의 기록을 1위. 아, 바로 가야 되는데 지금 태오 조금 아쉽습니다. 잡아야 돼, 잡아. 그렇죠. 자, 지금 45초. 가능해요. 가능해요. 요번에 뛰어야 돼요. 뛰어. 50초. 50초 빨리 뛰어야 돼요. 시간이 없습니다. 50초. 시간이 없습니다. 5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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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50초. 점프. 50초. 점프.
탈락.
아, 탈락.
탈락.
탈락. 원 안으로 안 들어갔어요.
잣 출연한 친구들은 룰을 잘 몰라서 저렇게 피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드림팀에 출연하셨을 때는 룰 북을 집으로 다 드리거든요.
아니, 너무 빨랐어.
보내드리거든요. 그걸 충분히 룰 북을 본 다음에 출전을 하셔야 되는데,
정말 저렇게 비껴나가는 순간은 잠깐이거든요. 그 순간에 뛰었어요. 정말 운동 지질이 없지.
그러니까 시청자분들도 저러한 태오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를 기약해 볼 만한 친구죠. 태오 탈락! 네.
서프라이즈 강태오.
좀 뭔가 좀 본인이 누군가 드림팀에서 확실하게 도장 좀 찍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연예인이면 좀 물어보는 말에 길게 좀 대답 좀 해주세요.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뭐 본인의 개인기가 있거나 또는 여기서 뭐 보여주고 싶은 거나 좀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제가 얼마 전에 장혁 선배님께서 보여주신 절권도를 제가
아, 절권도.
한번 가봅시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벌써 자세가 좋다.
민호예요? 샤이니 민호.
내가 절권도다. 야, 태호야, 네 가슴만 치잖아. 네 가슴만 계속 치는 거잖아. 다시 한번 해봐. 시작. <laughs> 야, 너가 너를 때리는 거야.
되게 빨개졌을 텐데.
굉장히 빨리.
예.
둘이 마주보고 한번 해봐요. 가슴만 때리면 돼. 둘이 마주보고.
자, 시작.
자, 준비. 시작.
재밌다. 재밌다.
두 선수의 대결 보겠습니다.
출발! 신에이스
신에이스 강태오.
강태오.
화려하게 등장한 강태오. 준비해 주시고 준비. 출발.
자, 서프라이즈 강태오 놀랐습니다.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저기서 널브러지면 안 돼요.
불안합니다. 아하, 불안합니다.
저기서 널브러지면 안 돼요.
아하, 불안합니다. 너무 리듬을 못하고 있어요.
자,
리듬을 못하고 있는 강태오.
바운스를 이용해서 잡았어요.
네.
자, 바운스를 이용해서 잡았어요.
네.
바로, 바로 놔야 돼요.
바로 놓으면 위험합니다. slackline을 잘 이용해야 됩니다. 아, 잡자마자 놓아야 되는데.
아, 놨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가랭이 찢어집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잘했어요.
자칫 잘못하면 1단계 slackline이 가랭이 찢어질 수 있는 라인입니다. 네. 엉금엉금 기어서 1단계 성공.
자, 35초 경과.
자, 2단계 어떤 결과가 있을 것인가? 2단계 성공.
자, 2단계 너무 가볍게 성공하네요.
3단계. 자, 3단계 여기서 성공을 한다면 무사히 4단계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3단계만 무사히 통과한다면 확률, 성공 확률 80%가 됩니다.
올라가야 돼요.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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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넘어가야 돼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올라가야 돼요. 넘어가야 돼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너무 빨라도 안 되고 너무 늦어도 안 되는 3단계 팔랑개비.
넘어갔어요.
자, 다시 인생은 직진도 중요하지만 후퇴도 중요합니다.
뒤를 보세요. 뒤를. 앞에 보셔야 돼요.
인생은
저렇게 되면 답이 없어 진짜로. 방법이 없어.
직진이 다가 아닌 후퇴도 중요합니다.
이제 나가야 돼요.
네, 계속해서
잡아. 빨리 넘어가. 빨리 넘어가. 잘했어요. 됐어. 잘했어요. 됐어. 됐어.
위로 가야 됩니다.
4단계.
4단계 위로 가야 됩니다. 자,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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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여기서 잘해야 돼요.
잡아.
여기서 잘해야 돼요.
잡아.
자, 시간은 1분 39초. 자, 시간은 1분 39초.
여기서 이제 문제다.
다리에 다 풀렸어요. 다리가 완전히 풀렸어요.
자, 여기서 문제예요. 여기가 이제 관건입니다.
시간은 1분 48초. 아, 해. 시간은 1분 48초. 아, 해. 시간은 1분 48초. 아, 해. 태오 씨. 시간은 1분 48초. 아, 8초. 아, 해. 태오 씨, 일로 와보세요. 서프라이즈 태오 씨. 아니 무슨 뭐 타잔도 아니고 그렇게 쉽게 탈락할 거면 진작에 탈락하지. 심정이 어떻습니까?
아, 제 자신이 너무 한심스럽습니다.
왜 한심스럽습니까?
너무 만만하게 본 것 같아요. 저도 농구랑 저 사과만 잘 하면은 맘만 먹으면 1분 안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좋아요. 그런 자신감 좋아요.
좋습니다.
몇 초?
드림팀의 새로운 new face 에이스 서프라이즈의 강태오.
저는 목표는 늘 크게 잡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태오 형을 라이벌로 상대로 언젠가는 부상하는 날을 기원하겠습니다. 네.
거창에서
준비 출발.
빠르죠? 잘생기고 빠르죠? 이 매력적인 남자인 거예요. 자, 너무 흥분하지 말고. 됐어. 누나들이 좋아할 것 같은 외모. 강태오. 천천히 천천히, 너무 너무 천천히 잡아 잡아 잡아주면서 잡아 잡아 돌려 잡아. 자, 옆으로 가네요. 우리 강태오도.
오, 잘한다, 잘한다.
자, 강태오가 고릴라 권법으로, 고릴라 권법으로. 어우, 다리, 어! 어우, 다리, 어!
됐어. 나 떨어지셨어.
됐어, 됐어, 됐어. 강태오 올라가서 이제 다 4개를 세우시면 됩니다. 시간은 42초 빨라요. 자, 강태오
5, 4, 2, 1, 성공.
3, 2, 1, 뛰세요!
됐어! 태호야, 됐어!
56초. 자, 완주한 장지호가 1분 5초거든요. 1분 5초를 넘어서냐? 1분 5초거든요. 1분 5초를 넘어서냐? 1분 5초를 넘어서냐? 자, 1분 5초를, 자, 1분 5초를, 자, 1분 5초를, 자, 1분 5초를 2위 기록이 나왔습니다.
네, 1분 08초 94 2위의 기록입니다.
2위 기록이 나왔습니다.
1분 08초 94 2위의 기록입니다. 네, 장지호의 기록을 깰 수가 있었는데 이따가 한 몇 초 정도?
아,
농구 2단계만 잘 되면 1분 안에 할 수 있겠는데 2단계를 좀 더 신경 써서 58초.
알겠습니다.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태오 성공입니다. 네.
네, 지금 1조보다 2조가요. 훨씬. 네, 지금 1조보다 2조가요. 훨씬 지금 치열할 겁니다.
자, 강태오, 권태호, 상원.
네.
자, 권태호, 자, 권태호, 강태오, 상원, 강태오, 권태호, 상원.
아, 넘어졌어. 끝났어.
자, 첫 번째로 들어오는 선수는 레디. 지금 패자부활전이라고 보니까 다들 흔들흔들해요.
치열한데요.
지쳤어요. 많이 지쳤어요.
지금 선수
아, 네.
네, 김세현.
전력 질주 작전을 바꿨어요.
김세현 지금 한 바퀴를
네, 저 연습을 정말 열심히 했는데 연습한 만큼만 그 정도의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레디. 자, 결승 시작했습니다.
지금 결승전
자, 결승 시작했습니다.
지금 결승전
자, 결승 시작했습니다.
지금 결승전답게, 네, 아주 그냥 치열합니다.
지금 어느 조가 여기서는 우승을 할지 모르죠, 지금.
네, 지금 현재 1등으로 상훈 들어옵니다.
상훈
넘어지지만 않으면 됩니다. 넘어지지만 않으면 됩니다. 2레인에 아, 네. 아직까지 역전은 안 됐어요. 그대로 똑같아요. 아직까지 역전은 안 됐어요. 그대로 똑같아요. 순위는 똑같습니다. 1위 상훈, 2위 강태오, 3위 권태호, 4위
지금 강태오가 창재를 세게 밀어주면서
네, 훈 감독이 수여하겠습니다. 음악 큐. 음악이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인사 한번 하세요. 태국말도 좀 할 줄 알겠네요.
제가
พูดภาษาไทยได้เหรอ
자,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ยินดีต้อนรับนะฮะเข้าสู่รายการดรีมทีมนะครับที่เกาหลีนะครับ วันนี้ผมดีใจมากเลยที่ได้มาแข่งนี่ที่นี้นะครับ ผมเชื่อว่าประเทศไทยนะครับ จะต้องเป็นประเทศที่เป็นมหาอำนาจทางด้านการแข่งขันเกมแน่ๆเลยนะฮะ <laughs> ผมดีใจด้วยครับ <laughs> ขอบคุณมากโอเค
알겠습니다. 시도 준비.
자, 강태오 스타트했고요. 자, 강태오의 자, 드림팀 도전. 자, 이곳은 한참 요즘 인기몰이 하고 있는 태국이고요. 자, 태국의 팬들도 역시 강태오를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자, 뭐 순조롭게 비교적 괜찮아요. 점프 좋았고요. 자, 체력과 스피드를 역시 겸비한 강태오고요. 자, 낮은 쪽에서부터 자, 디딜 곳을 찾아서, 디딜 곳을 찾아서. 자, 여기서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립니다. 자, 산 능선을 따라 올라가는데요. 자, 여기서 시간을 좀 많이 보내는 태오인데요. 자, 이제 이제 스피드를 냅니다. 이제 스피드를 냅니다. 아하! 자, 다행이에요. 아직까지 자, 경기는 계속 지속할 수 있고요. 자, 이 올라가는 구간에서 조금 시간을 많이 쓰는 강태오인데요. 자, 이쪽. 자, 사이드가 굉장히 어허!
와, 이거 뭔가요?
탈락.
자, 이거 뭔가 그 머리부터 발끝까지 입수.
เอาแล้วฮะ เขาหายไปแล้วหายตัวไปแล้ว ไม่มีพวกคุณไม่มีใครเป็นห่วงเพื่อนคุณเลยเหรอ
입수. 없어지셨어요. 걱정은 전혀 되지 않습니다.
네네.
네네네. 걱정 전혀 되지 않아요.
태오 씨 탈락입니다.
ต่อไปพันธสายครับเชิญ
절권도 한번 보여주라. 절권도. 기선제압 절권도라는 게 있어요. 태권도도 있고 한국에는 절권도라는 게 있어요.
เดี๋ยวก่อนนี่ต่อสู้แล้วเหรอ
아, 이거는 자기가 자기를 때리는 거예요. 자기를 때려. 둘이 한번 같이 싸워봐. 준비. 1, 2, 3. 3.
태호야.
화이팅!
쳤으면.
화이팅! 끝내버려요!
자, 이 경기까지 가져간다면 초반 분위기는 자, 태국 드림팀으로 넘어갈 확률이 매우 커요.
요 꼭대기에 먼저 올라가면 물 맞고 눈을 못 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먼저 안 올라가도 돼.
자, 경기는 단판 승부. 자, 태호와 때. 자, 경기 시작했고요. 살짝 미끄. 자, 경기 시작했고요. 살짝 미끄러졌던 태오. 살짝 미끄러졌던 태오. 아, 태오.
미끄러져 태오! 아, 태오! 살았어요. 다행이에요. 자, 위치가 때가 매우 좋고요. 자, 태오가 경기 초반 어렵게 끌고 갑니다. 자, 두 번째 슬립. 자, 강력하게 밀어붙이는 때. 자, 두 번째 슬립. 자, 강력하게 밀어붙이는 때. 자, 버티는 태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와, 멋있어.
자, 태오한테. 자, 아하. 태오한테. 자, 아하. 자, 일단 자, 정상을 차지하고 있는 때가 하! 예술이 2대 0으로 기선제압. 어허.
ง่วงนอนหรือเปล่าเนี่ยคังเทโอง่วงนอนไหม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제가 또 지금 이 힘을 이따가 쓰려고 지금 모아두고 있는 거예요.
คิดว่าวันนี้จะชนะเขาอีกไหม
ดีครับดีคราวที่แล้วพลาดไปครั้งนี้ไม่พลาดแน่นอน
ใครแล้วเขาตกน้ำไง
태국을 구경시켜주고 싶은 곳 없어요?
ข้าวสาร
ถนนข้าวสารถนนข้าวสาร ถนนข้าวสาร
ข้าวสาร
อาหารอร่อยเยอะ ของราคาถูก
อาหารอร่อยเยอะ โซจูด้วยโซจูเยอะมากโซจู
소주가 있다고요? 카오산 로드에? 거기 구경 한번 시켜주세요.
그러니까 이것만 잘하면 돼. 이것만 잘하면 돼.
아, 이제 드림팀의 태오인데요. 자, 이 서프라이즈 멤버입니다. 자, 니엘의 기록을 깨줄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니엘은 32초 20의 기록으로 현재 1위입니다. 자, 오늘 이곳 현장에도 강태오의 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준비 출발.
자, 태오 스타트. 힘차게 달립니다, 강태오. 자, 어허! 이야! 스타트. 힘차게 달립니다, 강태오. 자, 어허! 이야! 와! 5초 만에 3단계. 아, 여기서 원바운드 좀 짧았고요.
아, 더 세게.
좀 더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좀 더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하지만 괜찮아요. 바로바로 강태오 5단계 20초. 자, 이렇게 되면 30초 이내로 들어올 수 있어요. 강태오! 강태오 1위! 28초 18.
과연 오늘의 최고 기록은 몇 초가 될까요? 이거는 예측할 수 없는 오늘의 게임입니다.
서프라이즈!
깼다!
과연 오늘의 최고 기록은 몇 초가 될까요?
우와! 야!
이거는
긴장을 최대한 하지 말고 그냥 저기에 맛있는 음식이 있다 생각하고 그냥 뛰어왔습니다.
똠양꿍을 파는구나 하고 막 뛰었군요. 대단합니다. 강태오 오늘 일 냈어요. 정말 서프라이즈합니다. 28초 18 성공!
자, 3위 기록입니다. 믹.
태국 팀이 점점 기록이 좋아지고 있어요, 형님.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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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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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